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라오스 쫄보부부입니다. 싸바이디.
반갑습니다. 사바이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서 들어오세요. 피바원님이 라오스 여성분과 결혼한다는데 라오스 여성분 어떤가요?
음,
참고로 태국하고 라오스는 모계사입니다. 모계사라서 라오스 여성분들이 엄청 이제 생활력이 강하십니다. 네. 뭐 그 정도? 제가 뭐 라오스 여성분 따로 안 만나봐서 저는 이제 회사의 라오스 여성분들을 상대해본 경험으로는 일단은 라오스 자체가 저는 수도권이 아니라서 그런지 좀 이제 순수하고요.
네. 음,
순수한데 이제 또 생활력은 강한 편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
음. 근데 우리하고는 조금 문화나 가치관 면에서 좀 다른 부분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셔야겠죠. 예. 잘 살아도 수추로 밥해 먹고 이렇게 하는 문화이기 때문에 그거는 꼭 뭐 제가 굳이 비교 그 말씀을 드리자면 가스레인지 같은 것도 이분들은 편하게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하고 이제 문화 격차가 그런 생활 격차 이런 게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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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서민들분은 그렇고, 근데 만약에 좀 이제 그 공부를 하셨거나, 돈이 좀 많으신 분들을 만나면 안 그렇겠지만, 네, 네.
음. 돈이 좀 많은. 어쵸. 거기는 냉장고도 막 이 양문형 쓰고요. 세탁기도 막 드럼도 쓰고 하시더라고요.
<laughs> 어, 음.
예.
한태가족님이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마음을 좀 내려놔야 하고, 예, 맞아요.
음.
한태가족님 맞습니다.
국제 결혼이라는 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좀 아예 다른 문화권이잖아요. 그런 생각이나 가치관의 차이가 좀 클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.
크지. 예, 그래서 그거를 맞추는 그런 것도 힘들고, 음.
네. 그러니까 그걸 뭐, 너 왜 이래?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, 어떤 환경에서 컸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지를 조금 서로 이해해가는 과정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?
알바님이 그래도 좀 생각이 트인 여인애들 만나면 꽤 놀라요.
맞아요.
생각도 깊기도 하고 제 주변 아이들은 다 괜찮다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시내에서만 살던 아이들을 만나서 그런가 케바케 아닐까요?
네네네네. 예.
한태가님 말씀에 한 표.
네. 저도 그러니까 제가 친하게 지내는 라오스 친구는 지금 뭐 한 30살 정도 됐는데 꽤 생각도 깨어 있고요. 그 친구는 베트남에 가서 공부를 하고 거기서 살면서 뭐 이렇게 좀 여기 밖에 어떤 것들을 많이 보고 왔잖아요. 이런 친구들은 집도 잘 살기도 하고 그런 친구들은 좀 이렇게 생각이 많이 깨어 있고, 얘기를 해도, 뭐, 니네는 좀 이런 부분이 그렇지 않냐?
음.
이렇게 얘기해도 자기도 동의하는 부분이 확실히 많이 있고, 좀 이렇게 확실히 우리나라도 국내에만 계속 살았던 사람하고, 해외에서도 살아보고 해외를 많이 경험한 사람하고 다를 수밖에 없듯이, 여기도 그런 것 같아요.
여기 사람인데 해외를 경험했을 정도면 집은 잘 산다고 봐야지.
진짜 잘 산다고 봐야죠.
예, 그러니까.
네.
네.
그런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기본적으로 배우고 배우면서 크니까 차이가 확 난다고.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음.
차차님도 저도 내려놓고 살아요.
뭐를?
<laughs> 남편하고 국제결혼이시니까 내려놓고 사신다고, 예.
어, 아,
차차님은 이렇게 얼굴만 보고 살아도 <laughs> 행복하시니까, 예.
음,
서로 맞추기가 힘들겠네요. 예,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죠?
네.
저희가 주변에 봐도 뭐, 그런,
왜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끼리도 만나도 성격 안 맞는데 여기는 또 워낙 문화가 다르니까 이분들이 뭐 어려운 일이 이분 불교 국가잖아요.
네, 그럼요. 아우, 안 맞아, 안 맞아.
그래서 뭐 어려운 일이 생긴 걸 하면 이게 부처님한테 많이 빌어요.
음,
많이 절에 많이 가고 그것도 이제 그 저 생각에 따라서 이게 안 좋게 볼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런 것도 문화 차이도 있고 막 그래요.
맞아, 맞아. 그쵸, 그쵸, 그쵸. 차이지. 아, 현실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왜 기도만 하고 앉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.
음, 음. 할 수도 있다.
예, 사람에 따라서는.
네. 왜냐하면 여기 또 독실한 불교 국가이기 때문에 그 보름만 되면 뭐 죄를 지냅니다.
음, 가죠, 가죠. 아, 맞아요.
예, 그렇기 때문에 좀 다릅니다.
네네네네.
네.
음,
만약 문화 차이 겁나게 이해해 줄 거 아니면 사람을 미친 듯이 평생 할 거 아니면 생각 많이 해봐야겠다. 예. 음,
한태가족님도 아무래도 자라온 환경이 중요한데 시야가 좁은 편이라고 해야 할까요?
네. 와, 예.
약간 여기는 그쵸.
네.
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왜냐하면 여기 지금 전부 다 라오스에서 사시는 여성분들에다가 라오스에 사시는 10년 넘게 계시는 분들 전부 다 조언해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엄청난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음, 네. 네, 공유님께서 라오스 여성들이 외국인과 결혼하면 경제적으로 바라지 않나요?
네. 뭐 당연히 그러겠죠, 뭐.
뭐, 그건 뭐 당연하죠.
그거는, 예.
예.
왜냐하면 사람이 당연히 그러겠죠. 왜냐하면, 이, 워낙 그 경제적인 격차가 너무 크니까, 네. 아,
만약에 경제적으로 많이 요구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그거는 이제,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정말 다 해줄 수 있으면 진짜 해주거나, 또 그거는 한국 사람 만나도 마찬가지잖아요.
안 만나야죠. <laughs> 예. 제가 봤을 때 그렇습니다. 음.
약간 한국 여자분을 만나도 그 여자가 너무 부당하게 요구를 하고 뭐 이렇게 했을 때 내가 그걸 감당할 수 없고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잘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.
보통 막 베트남 뭐 결혼이나 이런 쪽에 많이 뭐 해보면 뭐 현금 인출기 됐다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.
음. 아, 그런 얘기 많이 하죠.
결혼하고 나서 처갓집으로 돈을 어느 정도 붙여줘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는가 봐요. 뭐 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근데 저는 뭐 자기
맞아, 맞아. 네네. 근데 그걸 기대하고 여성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한국 사람과 결혼할 가능성이 높으니까.
음, 네. 그런 이제 그것도 메리트가 있으니까 그 한국 사람들하고 나이 격차가 있지만 결혼하는 것도 있지 않을까.
그쵸, 그쵸, 그쵸.
왜냐하면 나이 격차가 있는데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이제 뭐 사랑이 전부일 수도 있겠지만 다른 것도 또 플러스 될 경우도 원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두 분이서 얼마나 이제 만약 중매로 만났다 이러면 그게 필수죠.
그렇지 않을 수도. 음, 이해하고, 예, 네.
중매면 바로 뭐 누구 소개로 만났다, 결혼업체 통해서 만났다 이러면 필수일 거고, 근데 그렇지 않고 만약에 여기 와가지고 아름아름 알고 지내다가 만났다, 그럼 다를 수도 있죠.
음, 그럼 좀 다를 수는 있겠죠.
왜냐면 제 아는 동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름아름 지내다가 만나는 경우라서.
네. 차차님이 뼈 때리는 얘기를 하셨어요.
네.
나이 차가 많이 나면 경제적으로 잘 해줘야죠. 안 그러면 <laughs> 나이 많은 남자랑 뭐하러 살아요. 와우. 뼈 때리시네요.
음. 사실 이게 냉혹한 현실이지.
현실이죠. 예.
그렇습니다.
뭐 저희가 만약에 한국 사람끼리 결혼하더라도 그런 부분은 뭐, 예, 똑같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음. 그렇지. 한국 사람이 결혼해도 그렇지. 음, 네.
예. 한태가족님이 라오스가 또 대가족 문화여서 한번 도와주기 시작하면 사돈의 팔촌까지요? 들러붙는 경우도 있다고요? 와우.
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아, 진짜. 아메바님이 제 앞집 부부 보며 외국인 라오인 부부인데 둘 다 열심히 일하던데 엄청난 경제적 요구는 좀 그렇지만 평생 지원해주고 살 수도 있는데 적당히 적당히 사람 일이라는 게 참 어렵죠. 그러니까 그게 협의가 잘 되고 대화를 많이 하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, 음.
예. 그래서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든다는 거죠.
네. 만약에 뭐 내가 한국에서 500 버는데 뭐 100, 뭐 50만 원, 100만 원 정도 뭐 처가집 주는 거야 상관없다.
음, 음.
이러면 뭐 상관없는 건데 만약에 뭐 상관있다 이러면 또 그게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거야 뭐 케바케니까 그것도 뭐 그런 것 같아요.
하면 뭐, 네. 그쵸, 그쵸, 그쵸. 네.
네.
한태가족님도 경제력이나 살아온 환경이 어느 정도 비슷해야 큰 무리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다고.
근데 국제결혼 같은 경우에는 안 그런 경우가 훨씬 더 많죠.
그쵸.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으니까.
음, 음.
특히 동남아 여성분들하고는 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. 여자분들은 많이 어리고, 남자분들은 나이가 많으시고, 뭐 이렇다거나, 또 경제적으로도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아내분들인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.
그래서 좀 성공적인 이제 여성분을 만나기 위해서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중매나 이렇게 뭐 그 업체 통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예, 아름아름 알아가다가 서로에 대해서 충분히 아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 만나고 결혼하는 게 저 주변에서도 몇 분 봤잖아요.
음, 음.
제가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면.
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했다가는 오히려 너무 실망하고 현실의 벽에 너무 강하게 부딪힐 수 있으니까 조금 알아보는 게 필요하겠네요.
예. 음, 음. 어, 왜냐면 어차피 결혼정보업체 만나면 어차피 give and take가 확실한 거니까 그럼 좀 그럴 수도 있고 모르겠습니다.
그죠? 그렇죠. 음,
제가 봤을 경우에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.
오히려 알아보고 그게 뭐 조건만 잘 맞으면 오히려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.
<laughs>
뭐 어려운 부분인 것 같긴 해요.
음, 음.
결혼을 또 우리나라 사람끼리도 어려운데 <laughs> 우리나라 사람끼리도 막 우리 둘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부모님, 형제, 자매, 뭐 친인척까지도 다 이렇게 걸치게 되는 게 바로 결혼이니까 좀, 예. 외국 사람하고 하면 더 그게 어렵겠다. 공유님이 살아보니 태국 분이 성격과 살아본 소감을 부탁. 아, <laughs> 태국 분은 고집이 세요? 아, 진짜.
일단 태국하고 라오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모계사이니까 뭐, 예.
좀 강하니까. 예, 여성들이 지위가 조금 세고 좀 그런 부분이 좀 있긴 하죠.
음, 음. 자모다가 커플 이야기 나오니 눈이 번쩍.
아, <laughs> 가다님.
<laughs>
<laughs> 그쵸. 그런 얘기 나오면 또 눈이 반짝반짝 해줘야죠. 예. 어, 그래도 또 되게 유쾌하시고 아내분이, 한태가족님 아내분이 되게 유쾌하시잖아요. 엄청 밝은 에너지를 갖고 계시고.
네.
그러니까 그런 것도 되게 뭐 고집은 뭐 없는 사람 잘 없으니까.
음.
예. 뭐, 잘 이렇게 져주고 사시는 것 같던데. <laughs> 잘 그냥 고집이 좀 세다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잘 맞춰주면서 뭐 질투심도 많고, 아, 진짜요?
<laughs> 음. 음.
뭐 그거는 뭐 한국 사람도 질투심 많은 사람 많으니까.
네.
네.
그 뭐 나라의 특정이라기보다는 그냥 네.
네네.
사람마다 특성이니까.
사람마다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.
네. 네. 생존 본능으로 버티고 있어요.
아주 잘 하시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그쵸. 아메바님. 아메바님도 질투가 세다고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지, 뭐, 태국 녀석이라고 질투가 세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예. 네, 그 공유님도 아마 국제 결혼이나 이런 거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가 봐요.
네.
그죠?
저는 이제 많이 라오스에 많이 오셔가지고 이제 연애를 일단 먼저 잘 알아보시고 그걸 추천드립니다.
예. 잘 알아보시고, 네, 잘 알아보시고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다.
안 그래도 가끔 가다가 왜냐면 이런 것들 관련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많으세요. 그럼 저는 항상 그렇게 추천드립니다. 오셔가지고 알아보시고
직접 알아보시고,
이 중매 이런 거 말고 결혼 업체 통해서 말고 그렇게 추천드립니다.
음, 음.
저는.
태국 라오스 여성분들이 남편에게 잘 한대요. 예.
일단 좋은 부분만 말씀드립니다.
음. 아니, 사람마다 좀 다 다르니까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가 중요한 거니까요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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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부분은 잘 알아보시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
쫄보네 연애 상담소는 이제 이만 마치도록 할까요?
네네네네. 네. <laughs> 아, 연애 상담은 언제든지 좋아요, 저는.
<laughs>
난 너무 좋다. 이런 얘기는 너무 즐거워요. 예.
바다님도 막 눈이 번쩍 하지셨다고 하셨잖아요.
네,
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예.
네, 연애 상담소는 이제 또 주말에 한 번 더 열도록 하고요.
<laughs> 네네.
네, 다들 그때까지 또 연애 상담, 예, 또 그때도 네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1편, 연애 상담 1편. 네. 네네. 고민이 있으십니까?
네, 네.
찾아오십시오. <laughs> 네.
다들 오늘 저녁 잘 보내시고요. 네, 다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갑자기
남편이를 사랑하는 우리 아메바님.
나쁜 점도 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편안만 계시고요. 네.
나쁜 점. 나쁜 점은 아까 다 하셔가지고, 한태가족님이.
네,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.
그런 부분이겠죠.
5, 4, 3, 2, 1.
김현반님, 에이블리님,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한태가족님도 편안한 밤 되세요.
갑자기다.
안녕히 주무세요. 감사합니다.